새로운 변화, 함께 뛰는 미추홀구는 올해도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미추홀구 일이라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구민 여러분 덕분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던 한 해였는데요. 지역 주민들과 함께했던 뜨거웠던 미추홀구의 2023년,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키워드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우리는 원팀입니다 인데요. 매년 미추홀구에서는 다양한 축제들이 개최되고 있고 대표적인 축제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올해에는 코로나19 방역 조치가 모두 해제되면서 마스크를 벗고 즐길 수 있게 됐는데요. 축제를 통해서 주민 모두가 화합하고 신명나게 즐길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 참 많았습니다. 노래자랑과 주민자치 행사로 가득 채웠던 33회 미추홀구 구민의 날. 깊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미추홀 대표 축제인 제20회 미추홀 미디어 문화축제. 미추홀구의 자랑, 수봉산 인공폭포에서 즐기는 수봉산 페스티벌도 주민 여러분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줬죠? 두 번째 키워드는 미추홀구의 주인공은 나야 나입니다. 미추홀구 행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바로 주민들이 직접 기획하고 만들고 참여한다는 건데요. 2023년에도 주민들이 주도하는 행사들이 많았습니다. 먼저 주민들이 필요한 사업을 직접 제안하고 토의를 거쳐 결정하는 주민자치회에서 만드는 동네 축제가 각 동에서 열렸습니다.
주민들이 만들어가는 시민창작마당극 학산마당극 놀래는 올해 10주년을 맞았고요. 청소년이 주도하고 청소년이 중심이 되는 미추홀구 청소년 축제인 청소년 어울림마당도 총 5회에 걸쳐 개최됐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변화를 위한 시작입니다. 먼저 대표적인 원도심 지역으로 꼽히는 미추홀구에서는 그 활성화 대책으로 인천 남부교육청 이전, 미추홀구 신청사 건립, 수봉공원 스카이워크 조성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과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들도 진행 중인데요. 인천대로를 녹지 공간과 생활형 도로로 탈바꿈하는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 착공이 올해 5월에 시작됐습니다. 도시정비 사업도 미추홀구 곳곳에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